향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깨달아 알고 우리의 믿음이 한 걸음 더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의 기쁨으로 다시 일어나는 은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목이 뭡니까? 읽고 듣고 지키라. 읽고 듣고 지키라. 읽고 듣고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어느 그 잇몸약 선전할 때 그렇더라고요. 뜯고 씹고 맛보고. 들어봤어요? 네, 안 들어보셨구나. 나만 텔레비 보는구나. <laughs> 뜯고 헷갈려요. 옛날에 본 거라서 잡고 뜯고 씹고인지 뜯고 씹고 맛보고인지 막 뜯고 씹고 삼키든지 헷갈립니다. 근데 세 가지 있더라고요. 네, 저도 세 가지입니다. 읽고 듣고 지키라. 읽고 듣고 순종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믿을 때 복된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다른 데 가서 복 빌지 마세요. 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복의 근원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복만을 구한다면 이것은 기복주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것 가지고 더 헌신할 수 있고 더 영광 올려드릴 수 있고 하나님 역사를 힘껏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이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목적이죠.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복 주시는 하나님 앞에 복을 구하고 그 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 역사를 힘껏 이루어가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신령한 복도 주시고 건강한 복도 주시고 기름진 복도 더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음, 여성분들 사이에서 그런데요. 공부 잘하는 여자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공부 잘하는 여자. 그런데 이런 말이 있어요. 공부 잘하는 여자는 예쁜 여자 못 이긴다. 예쁜 여자 못 이긴답니다. 아무리 공부 쎄빠지게 잘해도 예쁘장해가지고 눈만 깜빡깜빡하면 아주 다 그냥 끔뻑 넘어온다, 넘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예쁜 여자 못 당한다고 그래서 그냥 강남 성형외과가 그렇게 성황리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희한한 분이 있어요. 아주 이쁘지도 않고 공부도 못하는데 남편 복이 있어요. 그래서 공부 못, 공부 잘하는 여자, 이쁜 여자 못 이기지만 이쁜 여자는 남편 복 있는 여, 여자 절대 못 이긴다고 해요. 계속 뒤집어진다 그러죠. 나는 자기는 그렇게 이쁜데 저 이쁘지도 않으면서 남편 복 있어가지고 그저 그냥 막 이렇게 그냥 하늘에 떠서 산다는 거죠. 그래 들어보니까 그래, 남편 복보다 더 좋은 게 하나님 복인데 <laughs> 그런 마음이 와닿았습니다. 성도님들은 가장 좋은 복, 하나님의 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그 가정을 이루어서 살아갈 때에 떨어져 살고 싶지 않아서 사실 결혼합니다. 어, 같이 살고 싶어서 결혼을 하지요. 그런데 그렇게 떨어지지 못하고 그렇게 좋아서 붙어 살다가 왜 염장 뭐 영장 지른다고 하고 왜 속 썩고 왜 그냥 푸닥푸닥거리고 왜 그럴까요? 몰라줘서 그래요. 몰라줘서. 응? 사랑을 하긴 하는데 마치 그냥 어? 이상하게 사랑을 하는 거예요. 응? 송아지와 사자의 사랑이라고 할까요? 소는 어, 풀을 좋아하는데 사자는 고기를 좋아하고 서로 좋아하는 게 달라서 그럴까요? 속마음을 몰라서 그래요. 속마음을 몰라서. 속마음을 알면 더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서로 오해하고 티격태격하고 사내 안세내하고 그러면서 인내가 되고 다시 살고 뭐 이런 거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우리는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멘이신가요? 예수님과 동행하는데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별일 없으신가요? 예수님과 안 다투세요? 예수님 이렇게 가고 싶어요. 근데 예수님 막 절로 끌고 가고 있지 않았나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길이 행복하려면 예수님의 뜻을 잘 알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잘 알면 행복해요. 예수님의 뜻을 잘 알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물 붓듯 보시는 은혜가 있어요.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가? 예수님의 마음이 성령님의 마음이고 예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그래서 어떤 분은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다가 아, 계시를 받아갖고 온 거예요. 계시를 받아서. 그러니까 뭐 계시 받아가지고 아주 막 눈이 희그닥 뒤집혀가지고 막 뭐를 얘기하는데 어, 저는 그렇게 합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말씀과 어, 다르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에요. 성령님의 역사로 기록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께서는 음성을 주시더라도 꼭 말씀과 같은 음성을 주십니다. 그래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이게 응답입니다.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이상한 데 가서 기도하다가 뭐 응답받고 계시 받았다 그러면서 어, 엉뚱한 얘기 하지 말고 진정한 계시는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계시를 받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의 마음을 아니, 마음 아니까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정말로 그 어디나 천국이 되는 것이지요. 그렇죠? 예수 믿는 것이 행복해야 되는데, 행복해야 되는데 왜 예수 믿는 것이 안 행복하냐? 그거는요, 주님과 뜻이 잘 안 맞아서 그래요. 우리가 교만해서 주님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해야지요. 이렇게 막 하려고 할 때가 많지요. 그러면 안 됩니다. 어느 어, 이 해군 대장이 배를 탁 타고 가는데 안개가 쫙 꼈다는 거 아닙니까?
배를 타고 갔는데 저 앞에 뭐 불빛이 싹 보이는 거죠. 그리고 막 그 대장이 탄 그 배에서 수신을 막 하는 겁니다. 여기 대장이 탔다. 빨리 기수를 돌려라. 안 됩니다. 거기서 돌리세요. <clears throat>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빛은 뭐예요? 등대, 등대. 등대 보고 가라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진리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바뀐 것이 아니라 내가 변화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아느냐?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성경을 보시고 삼 절 말씀을 우리 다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이 말씀, 말씀을 잘 아는 것이 복인 거죠. 그렇죠? 그래야지 내가 사고 안 나는 겁니다. 말씀을 잘 알고 이것을 붙들고 이것을 지키며 살아갈 때에 주님의, 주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렇게 가는 것이 너무나 행복한 것이죠. 이인 삼각 경기를 할 때 보면 이 두 사람이 착이 맞으면요, 착착착 나가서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그런데 조금이라도 엇박자 나면 음, 그냥 굴러, 굴러 넘어지면서 관중들은 좋아하대. 이상하게 희한해. 사람들이 희한해. 안 되는 걸 좋아하는데. 그런데 경기하는 사람은 막 넘어져 갖고 사람들이 웃는 거 보면 창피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이인 삼각 경기를 하는 거랑 똑같아요. 예수님과 딱 맞춰서 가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예수님께 순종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마음을 고쳐먹고 나에게 맞춰야 됩니까? 예수님께 내가 순종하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우리는 세 가지를 잘해야 됩니다. 첫째, 말씀을 읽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읽는 자가 복이 있는 거예요. 읽는 자가 복이 있다. 읽는 자가 복이 있다는데 도대체 말씀 읽으면 뭐가 좋을까요? 뭐가 좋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가 좋을까? 말씀을 보면요, 말씀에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내가 갈 수 있는가? 내가 어떻게 하면 천국을 갈 수 있는가? 그 길을 말씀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말씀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다른 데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어요. 또 있습니다. 말씀을 읽으면, 성경 읽으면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우리는 영적 존재인데 말씀 읽으면 영혼이 막 살아나요. 시편 십구 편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한다. 소성, 살아나는 겁니다.
오늘 심방을 하다가 오늘 갔는데 거기 보니까 사철나무가 있더라고요. 사철나무의 이파리가요, 얼마나 연두색인지 이야, 반짝반짝 빛나고 아주 연두색이고 한번 손으로 살짝 해봤어요. 부들부들해서 내가 지나가는 분한테 그랬어요. 이거 뜯어다가 삶아서 데쳐 먹으면 맛있겠다고. 너무 아주 이쁜 거예요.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말씀을 통해 우리 영혼이 살아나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나님 성도 여러분, 말씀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을 읽으면요, 우리 영혼이 깨끗해져요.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거룩해진다고 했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깨끗하게 하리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혼이 깨끗함을 얻는 거예요. 또 말씀을 우리가 늘 읽어낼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어떤 은혜를 주시냐? 시험에서 이기는 은혜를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탄의 모든 시험들을 무엇으로 물리쳤습니까? 말씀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물리치고 물리치고 물리치셨잖아요. 우리도 그래서 말씀을 자꾸 읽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시험에 다가와도 그 시험을 이기고 오히려 그 시험을 디딤돌 삼고 믿음의 한 단계 도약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요, 말씀을 읽으면 어떤 은혜인 줄 아십니까? 형통한 은혜가 있다고 그래요. 형통한 은혜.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에 이르기를 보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게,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네가 형통하리라. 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죠. 너무 감동하신, 하나님 감동하셔서 되게 하시는 겁니다. 에바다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시편 일 편 우리가 잘 암송하지 않습니까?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어, 자로다. 그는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형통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붙들고 읽어내는 가운데 형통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제일 좋은 그래요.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합니다. 온전함의 모습은, 모델은 누구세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가 닮아가야 될 온전함입니다. 그렇습니다. 말씀을 읽는 자는 하나님을 닮아가는 성도들 줄로 믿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어, 한 집에서 사는 분들은 얼굴이 비슷비슷해져 가요. 그렇죠? 그렇게 합니다. 이 업어온 자식이건 입양한 자식이건 오래 살다 보면 그게 그 다 닮아갑니다. 늘 먹고 자고 패턴이 다 비슷하니까 얼굴 모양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생각을 해봐요. 천국 가면 우리가 다 하나님 닮아서 비슷비슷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을 소망한다면 하나님 닮은 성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 말씀을 붙들고 사십시오. 말씀 읽어내십시오. 그런 성도마다 하루 더 믿으면 하루 더 믿을수록 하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닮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말씀을 읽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죠. 읽고요. 그 다음엔 듣는 거예요. 듣기를 잘 들어야 됩니다. 듣기를 잘하라. 이 신앙의 핵심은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핵심은 뭔지 아십니까? 잘 듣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요한계시록 일 장 편하셨지만 일 장 삼 절 이십 절에 보면 이런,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래서 잘 들어야 됩니다. 그냥 잘못 들어서 사탄에게 문을 열어주면 안 되는 거죠. 주님의 음성, 목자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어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잘 듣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사야 오십오 장 삼 절에 보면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듣지 않아서 문제가 돼요. 듣지 않아요. 귀만 들고 다니는 거예요. 듣지 않아요. 다른 것에 세상에 오염된 것을 자꾸 들으려고 그래요. 듣기를 잘하시기 바랍니다. 왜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그 들음은 무엇이 됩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마르다와 마리아, 예수님께서 어, 접대를 초청을 받고 그 집에 가지 않습니까? 근데 마르다는요 열심히 뭔가를 만들어요. 그런데 바빠요. 바쁘다 보니까 동생이 안 도와주고 예수님 앞에 가지고 그냥 말씀을 사모하면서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 마르다가요 부하가 납니다. 보니까 염려와 근심이 생겼다 그래서 염려와 근심, 염려와 근심, 뭐 분주함을 통해서 염려와 근심이 생기면 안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뭐 어떻게 하십니까? 몇 가지만 하는지 한 가지도 족하다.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했다. 좋은 것. 예수님께서는 마리아가 이것저것 준비하냐고 분주하지 않아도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도 예수님을 행복하게 해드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잘 듣는 것이 주님의 기쁨이 되는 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잘 들으세요. 에스겔 골짜기 마른 뼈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것이 생기가 돋고 살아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가운데 회복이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남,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남이스라엘도 그렇고 무엇이 문제를 아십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지를 않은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무시합니다. 역대하 삼십육 장 십육 절에 보니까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사신들을 비웃고 선지자를 욕하며, 말씀 전한 자들을 갖다가 무시하는 거예요. 멸시하는 거예요.
신앙생활할 때 그래서 목회자와 각을 세면 안 됩니다. 목회자 각을 세면요, 내 영혼에 절대 유익이 안 돼요. 그렇죠? 목회자를 바라볼 때 각이, 각이, 각이 서로 각이 세워졌는데 말씀을 들을 때 은혜가 됩니까? 은혜가 안 되면 영혼이 파리해져. 영혼이 파리해지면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게 되는 거예요. 불쌍한 거예요. 그만큼 불쌍한 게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혹여나 내가 각을 세우고 있다면 빨리 풀어야 됩니다. 왜? 그것이 내 영혼에 유익합니다. 내 영혼의 유익을 차지해야지. 신앙생활하는. 유익하지 못하면 그만큼 불쌍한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예배하기, 예배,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주의 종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로 돕고, 또 순종으로 돕고, 사명으로 돕고, 예배로 돕고, 돕는 것을 할 때 정말로 그 영혼이 은혜가 되는 겁니다. 은혜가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 여러분 가운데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은혜로 들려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은 너무 들을 것도 많아요. 볼 것도 많고 들을 것도 많죠. 그런데 세상 거는요 다 지나갈 거예요. 우리가 그 선거하면 총선하면서 얼마나 세상 것에 귀를 기울였습니까? 누가 이렇다더라 타더라 타더라 타더라. 나중에는 아니면 말고 이런 식의 정치인들이. 그래가지고 아주 그런데 그냥 귀가 아주 열려가지고 뭐 조국이 어떻다는 둥, 뭐 소나무가 어떻다는 둥, 뭐 그냥 별게 다 있어요. 그런데 그 며칠 지났다고 싹 잊어버리지 않아요? 다 잊어버렸어요. 세상 것에 귀를 기울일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귀를 기울여야 할 줄 믿습니다. 영원한 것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잘 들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너무 잘했어요. 사도 바울이 보기에는 좀 현찮아요. 어? 너희 병이 있어요. 변질 간질인지 안질인지 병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고쳐달라고 세 번이나 기도했는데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그래서 안 고쳐주셨어요. 그 보기에도 별거 아니고 말도 좀 그렇게 뭐 힘차지가 않아요. 글을 볼 때는 와, 글을 볼 때는 엄청난데 직접 들으면 뭐 별거 아닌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거예요. 그랬더니 그 말씀이 믿는 자 안에서 역사하더라니까요. 그래서 보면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더니 그 말씀으로 인하여 믿음이 역사 일어나고 사랑의 수고가 일어나고 소망의 인내가 일어나게 되어서 많은 지역에 좋은 소문이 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역사 일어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내가 먼저 말씀을 잘 듣고 말씀의 은혜 받고 힘을 내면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은혜 다른 사람에게 빼앗겨 버리지 마시고 내게 주신 은혜로 꽉 붙들고 그 은혜 붙들고 험한 세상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뭐예요? 지키라. 이게 순종입니다. 순종. 순종. 진정한 듣는 것은 순종으로 이어집니다. 얘야 가서 저기 그거 가서 그 빨래비누 하나 사와라. 엄마 말씀 잘 들었는데 네 하고 날마다 재기나 자고 있고 구슬치기나 하고 있고 어릴 적에 그랬잖아요. 왜? 어릴 적에 엄마가 야 빨래비누 떨어졌으니까 저기 구판장 공판장 마을에 하나 있는 거 있죠. 거기 가서 빨래비누 하나 사와 그랬는데 돈도 안 주고 가서 이름 달아놓고 사러 오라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아이 친구가 구슬치기 하고 있는 거야. 딱지치고 하는 거야. 네 해놓고 안 가는 거야. 그럼 어머니가 또 그냥 시커먼 부스댕이라고 해 있으니까 가고 갖고 막 혼나키면서 빨리 안 갔다 와. 이래. 진정으로 듣는 건 순종이죠. 순종. 그렇죠? 지키는 것, 행하는 것. 우리가 듣기만 하여서 속이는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런지 몰라요. 듣는 건 정말 잘 듣는데 돌아서면 잃어버리고 알면서도 행하지 않고. 더 사악한 거는요, 그냥 오늘은 점수 몇 점, 설교가 좋았네 안 좋았네, 이런 강박한 세상이 돼버려서 정말 믿음 생활하기가 더 어려워요. 우리에게는 그런 분이 아니 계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밤새도록 물고기, 물고기를 잡았는데 밤 날밤 새면요, 아유 정말 힘들어요. 정말 힘들더라고요. 저도 날밤을 새봤습니다. 이런저런 것으로 새봤는데 다음날 보면 하, 일단 피부가 탄력이 안 나요. 머리가 막 이렇게 산을 이루고 막 이렇게 하는데 아주 꼴, 꼴도 그런 꼴이 말이 아닙니다. 그러도록 밤새도록 그래도 먹고 살겠다고 베드로가 그물을 내렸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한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거기다 대고 예수님께서 한마디 하십니다. 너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베드로가 아, 예수님 참 좋은 말씀인데 뭘 몰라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나무에 대한 것은 정통하지만 물고기는 제가 정통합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렸더니 순종했더니 지켰더니 역사 일어나더라. 역사 일어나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몰라서 문제가 아닙니다. 사실은 다 너무나도 많이 알아서 들어서 아주 고급이 됐어요. 웬만하면 귀에 안 들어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순종하지 않아요. 지켜내지 않아요. 우리가 듣고 행하지 않는 거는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거랑 똑같아요. 듣고 행하지 않는 거는요, 쭉정이가 되는 거예요. 오죽하면 사무엘을 통해서 그런 말씀을 주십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동안 내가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은 것이 있다면 이제라도 회개하시고 순종의 바다로 나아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발견하고 복을 받아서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아까 드렸던 나주의 믿음 갖고 우리 박수하시며 찬양하시고 말씀을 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나 주의 믿음 갖고 홀로 걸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노래 부르네. 폭풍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주는 내 친구, 진실한 친구, 세상 끝까지 주를 믿으리. 폭풍구름 몰아치고 하늘 덮어도 나 주의 믿음 갖고 실망치 않네. 내 주는 선한 목자 나를 인도해. 사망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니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주는 내 목자, 선하신 목자, 어디 가든지 함께 하시네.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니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주님께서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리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 손들고 주님께서 나의 길을, 주님께서 나의 길을 인도하시니 나 주를 따라가리 언제까지나. 주여 한번 외치고 말씀을 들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복 주신 분이오니 우리가 사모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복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이 잘되는 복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에 잘되는 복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는 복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믿음의 복을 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 드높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힘껏 이뤄가는 믿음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제는 말씀을 우리가 읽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지켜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저 멀리 하나님 아버지 떨어뜨려 놓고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늘 말씀을 가까이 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읽어내므로 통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깨달게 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온전히 들음으로 말미암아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믿음의 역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수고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소망 인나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지켜내기 원합니다. 알기만 하고 행하지 않아서 속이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말씀 지켜내기 원합니다. 순종해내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게 해주시옵소서. 머리에 춤을 짓는 자처럼 어리석은 되지 말게 해주시옵시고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을 들고 살아내어서 순종하게 해주시옵시고 우리가 말씀을 지켜낼 때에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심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구합니다. 말씀과 함께 살기 원합니다. 말씀과 동행하여 살기 원합니다. 말씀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행복한 삶으로 나가는 믿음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도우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예수를 믿고 예수님과 동행한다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기록되어 있고 예수님의 마음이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음을 회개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읽어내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온전히 듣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지켜내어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하셨사오니 주여, 그 복이 무엇인지 우리가 깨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복을 받고 그 복을 간증하며 그 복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에게 모든 성도들이 성경을 통독해내길 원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열 번까지도 통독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우리 안에서 내 영혼 어찌할고 회개가 쏟아져 나오게 해 주시옵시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깨달아 알고 순종의 바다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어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을 지켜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의 믿음이 죽은 믿음이 아니라 산 믿음에 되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